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을 어떤 제목으로 정했느냐 하면 추수감사절 설립 19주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늘은 2022년도 추수감사절입니다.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수많은 경험들을 우리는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충격 속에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태풍이 불어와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할로윈 축제가 이태원에서 있었지요. 안타깝게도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어보지도 못하고 운명을 달리한 안타까운 그런 일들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면서 제가 사랑했던 그 성도님들을 하늘나라로 보내드려야 하는 그런 슬픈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제 개인을 한번 돌아봤을 때 제가 2018년도에 박사학위 과정에 입학을 했는데 21년도인데 이제 22년도에 제가 올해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일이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들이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지금 병원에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수술하신 분도 계시고 또 생사의 기로를 경험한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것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것들, 교회적으로 경험했던 것들을 한번 돌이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교회 세워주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아픔도 슬픔도 기쁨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 앞에서 그저 하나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무거운 짐 같은 거는 좀 다 내려놓으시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래서 뭐냐 하면 우리 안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 공동체, 이 교회 안에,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이 항상 기쁘기를 원하셔요. 근데 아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항상 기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제나 기도하는 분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 안에 감사가 가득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야. 여러분에게 기쁨이, 여러분이 언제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네 가지를 지켜야 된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이 교회 안에 수고하고 봉사하는 분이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 반드시 봉사 수고하는 분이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교회는 그거 갖춘 것 같아요. 그렇죠? 두 번째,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화목하려고 노력해야 된답니다. 그것이 두 번째 조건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중에 신앙적으로나 또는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 게으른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어. 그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하냐? 그 사람을 타이르고 그 사람을 훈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몸과 마음이 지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 사람에게 격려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내다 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 옆 사람을 이렇게 보세요. 마음에 드세요? 아이고, 우리 같이 사는 사람들이 다 나갔네, 다. 자, <laughs> 이렇게 보면 같이 살든지 교회 안에 있든지 사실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있어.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한번 따라해 보세요. 끝까지 참아라.
끝까지 참아라.
그래야 기쁨이 있고, 그래야 기도할 수 있고, 그래야 감사가 있답니다. 끝까지 참아라. 그리고 네 번째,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세상의 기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얘기하니까 잘 정리가 안 되죠. 제가 빠르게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우리 안에 항상 기쁘고 언제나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치려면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말씀을 전해주어야 하고 미운 사람을 끝까지 참고 사랑해야 하고 화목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신앙이 게으르고 삶에도 게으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타이르고 훈계하고 몸과 마음이 약한 사람을 도와주어야 하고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뜻을 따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 이것이 제가 지금까지 한 말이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가능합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말씀드렸는데 가능할까요? 어떻게 보면 그냥 무심코 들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한 가지를 자세히 생각해 보면 정말 이것이 가능할까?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솔직히 뭐라고 고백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이 모든 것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 돼요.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사랑할 수 있어요? 저 사람 정말 미운데 화목할 수 있어요? 나의 것을 쪼개서 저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성령께서, 너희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실 것이고 성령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니 가능하다. 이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쁨을 원하고 항상 기도하는 영적인 삶을 원하고 매사의 모든 일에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지금 하나님께서 조건으로 내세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중에 단 한 가지라도 온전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잘 믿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셔요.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셔. 그런데 그분은 우리에게 자꾸 하라고 명령하셔. 아니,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도대체 왜 명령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너의 아버지고 나는 너의 어머니야. 그렇기 때문에 내 새끼가 못하는 거 내가 부모로서 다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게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교회 안 나온 사람 많아요. 하나님이 많이 시킨다고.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모르는 거야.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시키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모르는 거야. 하나님이 시키고 방관자처럼 하나 안 하나 매서운 눈으로 그거를 판단하고 지켜보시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항상 기뻐하고 모든 일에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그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여기서 번쩍 생각이 들어야 돼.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느냐? 우리는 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거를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꼭 붙들어야 되겠다. 이런 믿음이 여러분 마음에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항상 기쁘고 언제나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가 가득하게 하신다.
모든 일에 감사가
이게 오늘 약속이야. 이게 꼭 이루어져야 돼. 제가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한 분 한 분들 삶 속에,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안에 반드시 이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럼 이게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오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기본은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야. 다 해주시는데 우리는 무엇을 노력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 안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뭐 그거 하면 되지. 절대 어려울걸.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사랑하는 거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랍니다. 그리고 화목하랍니다. 그리고 타이르고 훈계하랍니다. 약한 자를 도와주랍니다. 악을 따르지 말고 선을 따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로 성령을 버리거나 말씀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선한 것은 버려버리고 악한 것을 선택해서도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항상 기쁘고 언제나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이 말씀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루어 가시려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등을 돌리고 하나님과 멀어진다라고 한다면 항상 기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언제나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 감사가 가득할 것이다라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숙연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아세요? 진짜로 아세요? 여러분들이 그거 어떻게 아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걸 어떻게 아세요? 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자녀인 거지 목사님 뭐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이제 우리는 유식해야 돼. 뭐라고 유식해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건 나는 잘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그거를 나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거예요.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잘 알지 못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그나마 다행히도 성령께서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절이야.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근거의 말씀이 뭐냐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느니라. 그분이 증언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안다고 로마서 8장 16절에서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저주합니까? 사랑합니까? 사랑하죠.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고 사랑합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도 역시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다시 말하면 나의 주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없느니라. 성령께서 가르쳐 줬기 때문에 나의 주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살다 보면은 힘 빠질 때 많지요. 힘 빠질 때 정말 많아. 늘 기도하고 아침에도 열심히 기도하고 나갔는데 힘 빠지는 일이 있어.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느냐 하면, 에이, 기도하지 말걸. 기도했는데 힘 빠지는데 뭐하러 기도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힘 빠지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침체되고 하나님 믿고 싶지 않고 더 이상 기도하고 싶지 않고 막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막 새로운 힘이 생겨요. 그리고 내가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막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지 이런 마음도 막 생깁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런 마음이 어떻게 생기느냐? 그것도 역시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근거의 말씀이 로마서 8장 26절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힘 빠졌다가도 다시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 우리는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도 알지 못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무엇인가를 하라고 가르쳐 주실 때에도 우리는 사실 그거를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저 믿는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내 귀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하나님이 계신지 없는지 확신도 없어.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그 두 글자가 얼마나 소중한 거냐 하면 한 번이라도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 한번 믿어볼까요? 내가 지금 믿음이 없는데 하나님 나 그래도 한번 믿어볼까요? 내가 한번 믿어볼 테니까 나에게 어떤 사인을 주십시오라고 한 번이라도 해보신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사인을 주실 겁니다. 그러나 그걸 하지 않기 때문에 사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마음속 많은 곳에 믿음이 없지만 그 마음속 한 곳에 한 점 하나 찍듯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던져놓겠습니다.
내 믿음 위에 한번 찾아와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꽉 막혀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고 알 수 없었던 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기쁘고 기도하며 모든 일에 언제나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뭘 약속하고 계세요? 항상 기쁘고 언제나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치기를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그걸 또 찾아야 돼. 교회를 위해서 뭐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수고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교회에 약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타이르고 격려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선을 따라가야지 악을 따라가면 안 돼. 이런 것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사소한 것들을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지만 하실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신다라고 오늘 약속하셨어요. 능력 있는 삶을 우리는 원하고 선하게 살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그것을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자, 이제 조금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목사님 설교는 학교에서 애들 가리키는 것 같아요. 누가 나한테 이 말을 하는 거야. 근데 성경 본문이 그런 걸 어떻게 해? 그렇죠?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율법과 복음.
율법과 복음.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은 율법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율법은 명령하는 것이고 복음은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으로 모든 것을 주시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두 개는 같은 겁니다. 율법과 복음은 같은 거예요. 자, 율법은 뭐냐 하면 기도하라. 이게 율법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게 다 율법이에요. 그런데 율법과 복음이 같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복음은 뭐라고 그러냐면 기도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거기서 말을 끝낸 게 아니야. 그 뒤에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돼. 그래서 말 끝까지 들어보라 그러잖아. 하나님이 기도하라 율법을 말했죠. 그 뒤에 복음을 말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이게 율법과 복음이야. 부모를 공경하라. 거기까지만 들으면 율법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네 부모를 공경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이게 복음이야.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은 하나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말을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복음이 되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면은요, 세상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봐. 교회 나가면 떡이 나오냐? 그래요. 교회 나가면 떡이 나오냐? 떡이 있어요. 여기 우리 교회 떡. 교회 나가면 떡이 나온다. 우린 말할 수 있어. 당진 떡집. 근데 당진 떡집 광고해주네. 여기 당진에요, 떡집이 많아요. 나보다 잘하시겠지만 근데 떡이 엄청 맛있게 잘해. 근데 그 떡이 여기 와 있어. 교회 나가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그러잖아요. 떡이 나오더라. 이렇게 하시면 돼. 이제 떡이 나오더라. 교회 나가면 돈이 나오냐? 그 말 많이 들어. 저는 목사인데도. 도리어 돈 내라 그러지 돈 주냐? 돈 내라 그러지. 뭐 그 말 할 때 난 할 말은 별로 없더라고. <laughs> 교회에서 막 돈 주진 않잖아. 여러분들이 헌금하지. 교회 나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잖아요. 그러면 너 미쳤구나. 네가 교회 미쳤구나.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의 세상은 내가 이제 우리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보면 나는 우리 애들한테 뭐라고 가르치는지 아냐? 한 대 때리면 두 대 때리고 세 대 때리라고 가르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게요, 없게요? 본인들도 그렇게 했잖아, 옛날에. 그죠? 세상은 그렇게 해. 한 대 때리면 두 대 때리고 세 대 때려라. 이렇게 가르쳐. 그리고 요즘에 좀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길거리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학생복 입은 아이들이 골목골목에서 못된 짓 하는 거 보여요. 그런 거 보이잖아요. 제가 한 30대 초반 때 이럴 때 나한테 걸리면 내가 엄청 혼내줬어. 근데 요즘 애들이 엄청 커. <laughs> 나보다 힘도 더 세 보이고 막 그래. 아, 저놈들을 저걸 말을 해주고 가야 되나 그냥 지나쳐야 되나 그 고민을 한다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 잘못된 것을 보면서 그냥 지나쳐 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이들에게 훈계할 수 있고 그 아이들이 그 훈계를 듣고 그 어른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냥 지나쳐가는 방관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어. 그런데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즐거운 거 여기에 있어. 그랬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죠.
아니야. 자기가 즐겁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것들을 먼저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하라고 하는 일은 너무 하기 쉬워요. 아주 금방 해. 그냥 노력하지 않아도 막 그렇게 돼. 세상에서 시키는 대로 막 그렇게 하게 돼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상하게 그거는 지키기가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세상적으로 살아가면 여러분 잠깐 기쁠 수는 있을지 몰라요. 잠깐의 즐거움은 있을지 몰라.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 그리고 언제나 기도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은 거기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거는 지키기가 매우 어렵지만 그 하나님이 시키시는 것을 우리가 지켜갈 수만 있다면 거기에는 잠깐은 힘들지 몰라. 겉으로 볼 때는 매우 어려울지 몰라. 그러나 거기에는 무엇이 있겠어요? 언제나 기쁨이 있습니다. 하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충만하게 그렇게 기도하며 사는 삶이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거기에는 감사가 넘칠 겁니다. 여러분, 잠깐의 기쁨을 따라가지 마시고 잠깐 어려움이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혼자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 하나님께서 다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붙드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추수감사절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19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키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셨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지키셨습니다. 아니, 나는 병 들었는데 지금 아파 죽겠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지키신 거야. 나는 지금 돈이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지키신 거야. 여러분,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지키신 거야.
아멘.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 감사절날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크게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이 주실 더 큰 기쁨과 더 큰 감사를 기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